비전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. 저는 아브라함입니다. 네, <laughs> 슬기로운 신앙생활 여러분들 잘 하고 계시죠? 제가 보니까 첫날 제일 먼저 댓글에 출석을 해주신 분이 계셔서 그분에게 제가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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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혜정 집사님 축하드립니다. 우리 김혜정 집사님에게는 제가 아메리카노 시원한 음료 드시라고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어저께 2화에서 미션이 나갔죠. 퀴즈! 복이 들어간 글자는 몇 번이었을까요? 라는 문제였는데요. 축복을 포함해서 5번, 그리고 그냥 복으로는 4번이 나왔습니다. 5번, 4번 모두 맞고요. 제일 첫 번째로 댓글로 답을 달아준 우리 서애인 학생에게 아이패드와 잘 어울리는 아메리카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